4,600원. 이거 아직 다른 방도 다 이렇게 지금 막 없어지죠? 아우 추워. 어우 날씨 너무 추워. 아 보일러 켰는데 아까 밥 먹으러 나면 너무 춥더라.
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.
내복 입어야 돼. 어디서?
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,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.
아니 지금. 아이고 난
Everywhere I go, I see his face. I just really miss him.
에휴,
Yeah, I miss him too.
나라가 큰일이구만.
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.
진정한 사과, 진정한 사과야. 어? 배 먹어 배. 진정한 사과, 진정한 사과야 임마. 어? 사과와 배 모두 보여준 당신 사과. 진정한 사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진정한 사과는. 아이폰 번역기 테스트.